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안지혜 집사님 귀한 찬양 연주 감사합니다. 한 음절 음절마다 집사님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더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신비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러한 신앙의 절기입니다. 바라기는 이 대림절 기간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전적으로 새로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소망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의 어두워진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밝게 비추고 닫혀진 귀와 감겨진 눈을 열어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보도블럭 틈 사이에서 피어난 민들레입니다. 여러분들도 종종 길을 가다가 우연히 이러한 민들레를 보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갑고 딱딱한 돌틈 사이에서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는 민들레를 보면서 우리는 생명의 숙고함을 느낍니다. 가만히 꽃을 들여다보고 있노라면 꽃이 우리에게 절망으로 가로막힌 비좁은 공간 속에서도 희망의 꽃이 피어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어느 시인의 노랫말처럼 희망은 절망이 있기에 희망인 것 같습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 우리는 예레미야 예언자를 통해서 절망의 틈 사이에서 피어나는 의로우신 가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오 절에서 말하고 있는 다윗에게서 돋아난 의로운 가지, 이것은 바로 메시아를 지칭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본문에서 가지로 번역된 히브리어 체마흐는 우리말로 하면 싹 또는 순이라고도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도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하고 동일한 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에 예언되고 있는 의로운 가지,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새로운 생명의 싹이 마치 지금 방금 여러분 보셨던 그림 속의 민들레처럼 절망이라고 하는 바위 틈 사이에서 피어난 그런 민들레와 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둘러싸고 그들을 멸망시켰던 강대국들은 딱딱하고 차가운 돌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예레미야는 남유다, 남유다가 주변 국가들로부터 멸망을 당하는 그러한 암흑의 시대, 고난의 시대를 함께 걸었던 예언자였습니다. 당시 유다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암흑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슴 아프게도 예언자 예레미야는 조국의 멸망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도 예레미야에게는 조국의 멸망에 대한 선포 그 자체도 힘겨운 것이었지만 그 예언의 성취를 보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찌 보면 예언자에게 성공적인 임무 완수란 그것 자체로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이십일 장 십일 절 이하에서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이었던 엘리야김을 왕으로 세우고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이라고 바꿉니다. 이제 이집트와 남유다 왕국은 주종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이집트 제국에 많은 공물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민족의 아픔의 역사를 아는지 모르는지 그는 불의로 자신의 궁전을 짓고 누각을 쌓고 백성들을 고용하고도 품삯을 주지 않는 하나님의 정의와 법을 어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은 가히 차갑고 가혹하지만 정당하게 느껴집니다. 예레미야는 예언하기를 당신이 죽어도, 당신 죽어도 아무도 슬퍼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마치 나귀가 죽었을 때 던져지고 매장되는 것처럼 그러한 최후를 맞을 겁니다. 라고 예언합니다. 실제로 그의 통치 삼 년째 되는 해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하게 됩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은 그를 쇠사슬로 묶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버리고 말지요. 야속하게도요, 고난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그 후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여호야긴 역시 세 달밖에 안 되는 짧은 통치 기간이 끝난 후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맙니다. 이때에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과 관리자와 용사 만 명뿐만 아니라 모든 기술자들과 대장장이들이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과 왕궁의 모든 보물도 탈취당합니다. 이때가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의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호야긴 이후에도 그의 삼촌인 시드기야 왕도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지게 됐습니다. 자신이 보는 앞에서 아들들이 죽게 되고 자신도 눈이 뽑혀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을 맞게 됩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주님의 성전과 왕궁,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큰 건물들은 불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에 이르기까지 네 명의 왕들은 민족의 절망 가운데서도 참다운 목자의 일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 일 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너희는 저주를 받아라.
여기에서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사람들은 바로 유다의 멸망의 때에 왕국을 책임졌던 세 명의 왕들을 의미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 전 죽을 맞은 한국의 전직 대통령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죽음마저도 유죄라고 외치는 민중들의 함성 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조직이나 공동체, 교회나 국가를 막론하고 구성원들을 돌보지 않는 리더, 오히려 그들을 흩어서 몰아내는 악한 리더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임의로 맡겨진 합당한 권위를 권력으로 바꾸고 이것을 자기 안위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에 따른 하나님의 보응이 있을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게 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선한 목자인가? 라는 스스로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교회를 이끌어가는 리더들과 성도들은 어떠한 관계 속에 놓여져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됐고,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찾아보게 됐습니다. 저는 다음에 두 가지의 사도 바울의 권면이 마음에 닿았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 삼 절에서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하고 말씀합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깊은 울림으로 들려졌습니다. 특히 사랑과 지배를 구분하지 못할 때 그 사랑은 언제나 폭력적인 방식으로 왜곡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바울은 동시에 공동체 구성원들의 책임 또한 언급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지도자들의 말을 고지듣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하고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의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모든 구성원들은 서로에게 무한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은 목회자에게, 성도들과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깊은 존중과 그리고 섬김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관계가 깨어졌을 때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혹시 무너지고 깨어진 틈이 있다면 그 틈 사이에서 의로우신 가지이신 예수님의 새로운 가지, 새로운 싹이 돋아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그러므로 보아라, 그날이 지금 오고 있다. 공동체가 회복될 그날이 오고 있다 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소리를 더욱더 크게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의 사역의 시간을 돌아보면서 부족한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들, 부족한 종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여기고 저를 통해서 들려주는 말씀, 들려드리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경청해 주시는 분들, 부족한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을 한 분 한 분이 떠오르면서 제 마음이 감사로 넘쳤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서 불충한 종이 되지 않도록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귀하게 여기고 섬겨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예언자의 목소리를 통해서 안과 밖으로 철저히 무너지고 깨어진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소망과 회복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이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무한한 책임과 성실함을 가지고 슬기롭게 통치할 메시아가 오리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과 믿음, 교회 공동체를 향한 말씀으로 읽고 받아들이고 소망의 뿌리로 삼기를 원합니다. 먼저 상처와 절망으로 굳어진 우리들의 마음의 틈 사이로 의로운 가지이신 예수님의 싹이 돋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깨어진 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의로운 가지가 돋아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굳어진 삶과 관계 속에 예수님의 의로운 가지가 돋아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절망과 실패, 깨어짐과 분열로 가로막힌 그 모든 삶의 현장 속에, 그 모든 것 속에 의로우신 가지가 돋아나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아버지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이 말씀으로, 이 말씀을 먹으로 강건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갈라지고 찢겨진 마음 틈 사이로 예수님의 의로운 가지가 돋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깨어진 관계 안에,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의로우신 가지가 돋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찢겨진 세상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삶 속에 하나님, 주님의 가지가 돋아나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 이 모든 것을 사모하는 마음, 볼 수 있는 믿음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